자, 우리가 함께하고 있는 단원이 문학에서 살펴봐야 되는 비유와 상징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최소한 이제 전체적인 내용에서 살펴봐야 되는 아이들은 이제 뭐 우리가 이제 차차차 알아본다고 하더라도요. 비유와 상징 우리가 이번 단원 안에서 배워야 되는 아이들은 좀 알아보셔야겠죠. 자, 제일 먼저 첫 번째는요. 직접 비유하는 방법이라고 되어 있는 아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요, 여기서 이제 한 글자씩 따서 직접 비유하는 방법이라고 해서 직유법이라고 얘기하는 아이가 있어요. 자, 직유라고 얘기한 아이의 공식은요. 사실은 이제 시를 읽다가 또는 글을 읽다가 뭐뭐처럼, 뭐뭐 같은, 뭐뭐인 듯이라는 말이 나오면 우리는 이런 걸 이제 아, 직유법입니다 라고 유식하게 얘기를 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름을 좀 기억해 두셔야 돼. 사실은 이게요, 초등학교 때 기억나는지 모르겠지만 한 번쯤은 좀 배워보셨던 아이들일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가장 대표적인 예가 사과 같은 내 얼굴, 사과 같은 내 얼굴, 그냥 이렇게 노래만 불렀어. <laughs> 그랬는데 여기도 보시면 지금 어떤 얘기를 하고 있나요? 내 얼굴을 얘기하고 싶은 거죠. 근데 이제 아마도 내 얼굴이 겁내 예쁘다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걸 거야. 이게 사과 같은 내 얼굴이라는 노래 안에서 내 얼굴은 예쁘다라는 얘기겠지. 설마 지금 사과처럼 겁내 빨개요 막 이런 건 아닐 거 아니니. 자, 그래서 사과와 내 얼굴의 공통점은 예뻐요라는 건데 요게 이제 뭐뭐 같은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으니까 우리는 이제 중딩이 되어서 중딩답게 직유법입니다. 직유법이 쓰였어요 라고 얘기할 거예요. 근데 이제 요건 이제 우리 친구들이 맹신하지 마셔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중학교 1학년에 전쌤이 이제 우리 친구들에게 좀 이제 자막으로 함께 넣어드렸던 것처럼요. 뭐 개이득이라든가 또는 전쌤이 이렇게 내용 정리를 해주시면서 직유법이에요, 은유법이에요 그러면서 이제 이름들을 막 띠딘 띠딘 이렇게 가르쳐 줍니다. 그랬더니 애들이 요 이름만 열심히 외우는 거야. 그래서 직유법은 들어봤고 은유법은 들어봤는데 이제 얘가 뭔지 모르는 상황이 되면 삐 안 돼. 그리고 막 이름을 못 외웠다고 불안해하거나 이래도 삐 안 돼. 왜냐하면 학교에서 또는 이제 선생님들이 우리 친구들과 대화를 하고 수업을 이끌어 나가는데 이거를 맨날 막 야, 직접 비유하는 방법이잖아. 뭐뭐 같은 뭐뭐처럼 뭐뭐인 듯이잖아. 이런 거 다 얘기하니까 너무 귀찮죠. 그러니까 마치 수학 공식처럼 이런 건 직유법이라고 약속한 거야. 근데 학교 시험에서는 절대로 다음 중 직유법을 골라라 이렇게 문제 나오지 않습니다. 이렇게 나오는 문제가 안 나와. 선생님이 어렸을 때 또는 여러분의 엄마가 어렸을 때는 그렇게 나왔었는데 이제는 그렇게 단순 암기형 문제는 내지 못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요. 밑줄이 그어져 있을 거야. 사과 같은 내 얼굴에 이렇게 밑줄이 띵 그어져 있고, 아, 여기 밑줄 그은 부분과 동일한 표현 방법이 쓰여 있는 아이를 골라라.
뭐 동일한 비유법이 쓰여 있는 아이를 골라라 라고 해서요. 응용되는 문제로 나오게 될 겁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는 이 직유법이라는 이름도 물론 중요하긴 해. 왜냐면 이제 교과서를 통해서 수업 시간에 따라가려면 혼자 막 직유법 먹으면 이러면 안 되니까. 그러나 학교에서 시험 문제를 풀어나가는데 중요한 아이는 이제 사과 같은 내 얼굴을 딱 봤을 때 아, 뭐뭐 같은이 쓰였구나. 아, 요거를 알아내는 것입니다. 요런 게 이제 우리가 중딩이 되는 요런 팁들인 거야. 자, 요런 거 받아 먹으시고요. 자, 그 다음 두 번째는요. 은근히 비유하는 방법이라고 되어 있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은유법이라고 얘기하는 아이입니다. 자, 은유라는 아이가 있어요. 은근히 비유하는 아이인데요. 자, 이 아이의 공식은요. 무엇 뭐는 무엇 뭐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 친구들 여기서 또 이제 함께 또 살펴보셔야 될 게, 직유법은요, 사실 뭐뭐처럼 뭐뭐 같은 뭐뭐인데 두 글자씩밖에 없어. 그러니까 그 아이가 그대로 다 드러나. 그래서 사과 같은 내 얼굴이라고 해서 원래 나타내려고 했던 거, 이걸 우리는 어려운 말로 원관념이라고 해요. 원래 나타내는 관념이라고. 자, 이런 원관념과 그 다음에 자, 내 얼굴을 어디에다 비유했나요? 사과에다 비유했죠. 비유한 아이, 어려운 말로 보조관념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원관념과 보조관념이 둘 다 드러납니다. 그러니까 드러나지 않고는 얘기를 할 수가 없잖아. 이거를 뭐뭐 같은 내 얼굴, 그 뭐뭐가 뭔데? 그 네 얼굴이 뭐 같은데? 막 이런 것들이 궁금해질 수밖에 없으니까 당연히 사과 같은 내 얼굴, 그죠? 뭐 김태희 같은 전쌤, 아, 나 이런 거 되게 좋아해. 막 이래. 자, 이런 것들이 원관념, 보조관념이 동시에 다 드러납니다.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이 어려워하지 않아. 근데 이제 은유법이라는 아이는요, 중학교 1학년 1학기 때까지는 그래도 이 공식에 철저해. 학교 선생님들이 니들을 이제 좀 무시하는 거야. 그래서 이런 찌랭이들 이제 초등에서 졸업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요거 좀 꼬아서 내면 니들 어렵겠지? 그래가지고 무엇 뭐는 무엇 뭐이다. 뭐 내 마음은 호수이다. 이렇게 그냥 나오든가 아니면 최소한 이다만 좀 생략이 되거나 이다만 좀 바뀝니다. 내 마음은 호수요처럼요. 무엇 뭐는 무엇 뭐 라는 정도로는 보여준다는 거야. 그런데 요게 이제 1학년 2학기가 된다거나 2학년이 된다거나 3학년 고딩까지 이렇게 올라가다 보면 실제로 여기 나와 있는 무엇 뭐는 이라는 아이는 이렇게 생략이 되기도 합니다. 그냥 호수만 나오는 거야. 호수만 나오면 우리가 호수가 뭘까? 뭐를 호수에다 비유한 걸까? 이런 것들을 다시 말해 원래 나타내려고 했던 원관념이 무엇인지를 찾아내는 것까지를 요구하는 경우도 또 간혹 있어요. 근데 그거는 이제 선생님 뭐라 그랬어? 중학교 2학년이나 3학년쯤 되어서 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그냥 요 정도. 무엇 뭐는 무엇 뭐. 네, 요나 이다 뭐 이런 얘기들은 좀 바뀔 수도 있구나.
그러니까 뭐뭐는 뭐뭐 정도가 나오면 아, 은유법이구나 라는 것들을 좀 알아내실 수 있어야 되고요. 여기서는 보세요. 나타내려고 했던 원래 나타내려 했던 원관념이 내 마음이었을까 호수였을까? 그죠? 내 마음을 얘기하고 싶었던 거야. 그렇기 때문에 원관념이 직유법과 다르게 먼저 나옵니다. 원관념이 먼저 나오고 내 마음을 어디에 비유했어? 호수에다 비유했어요. 라고 얘기하는 보조관념이 이렇게 뒤에 나온다더라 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난이도를 좀 높여가지고 2학년, 3학년이 되게 되면 바로 이렇게 내 마음이라는 원관념이 생략이 되고 그냥 호수요 라고 나오기도 하는구나 라고 기억을 해주셔야 되겠죠.